먼저 타.
아니, 두 번째 왔대.
어.
엄마, 우주가 하자 먼저 하고 실수했어요.
자, 올라가.
선생님 먼저 해.
선생님 올라가 봐.
내가 기다려줄게.
올라가 봐. 이거 아빠 주고 올라가, 이거. 이거 아빠 주고 올라가. 일단 이제 올라가, 올라가. 이건 안 돼.
응?
이건 아빠 거야. 안 돼. 올라가. 발부터 끼고. 아니, 이쪽 발부터 여기 넣어야지. 이쪽 발. 그렇지. 여기 구멍에 넣어. 그렇지. 빨간색 손잡이 잡고, 빨간색 손잡이 잡고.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좋았어. 자, 내려오세요. 그렇지.
굴러다가 다쳐.
응, 빨리, 빨리, 빨리 비켜줘, 비켜줘. 그렇지. 자, 빨리빨리 뛰어, 뜁니다. 자, 이번에 우주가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 먼저 타는 거예요.
맞아.
이번에 하자이 먼저.
좋았어. 오케이.